네, 이 문제 가지고 이제 정리할 것은 함수의 개수와 경우의 수의 문제입니다. 지금 A가 1, 2, 3 3개이고 B가 5, 6, 7, 8 4개라고 되어 있는데 A에서 B로 대응되는 함수라고 합니다. 아, 여기 표현이 좀 잘못됐군요. I가 A에 해당되고요. J는 B에 포함된다. 이렇게 해야 옳은 표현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함수의 개수를 이렇게 따질 때, 자, 여기다가 먼저 함수의 개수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. 함수의 개수에 관련된 것들을 먼저 정리하고 축을 잡아보면, 첫 번째 일반 함수의 개수를 정리해 보겠습니다. X가 1, 2, 3이고 Y가 여기 나온 대로 5, 6, 7, 8이라고 해볼까요? 자, 함수의 개수는 1이 갈 수 있는 데는 몇 군데? 그렇죠. 4군데. 2가 갈 수 있는 거 3군데, 3이 갈 수 있는 거 2군데입니다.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그냥 함수에서 개수로 했는데 경우의 수에서 식으로 잡아보면 몇 개 중에 4개 중에서 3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두 번째로 이런 얘기도 있을 수 있겠죠? 상수함수의 개수는 몇 개니? 상수함수의 개수는 몇 개니? 그랬더니 1이 다 뭘로? 5로 가고 1, 2, 3이 또는 6으로 가고 하니까 상수함수의 개수는 4개입니다. 라고 잡을 수 있겠네요. 4개입니다. 물론 이제 항등함수도 있는데 항등함수는 항상 한 개 나오니까 그렇고요. 세 번째로 1대1 함수의 개수는 몇 개니? 라고 잡아볼 수 있겠네요. 1대1 함수. 자, 아까 표현에서요. 위에가 잘못됐죠. 이게 여기 아니고요. 함수의 개수는 1이 갈 수 있는 거 4개, 2가 갈 수 있는 거 4개, 3이 갈 수 있는 거 4개니까 4의 세제곱 이렇게 해야 맞겠죠? 네, 1대1 함수로 이제 얘기하면 1대1 함수의 표현은 함수에서 해봤지만 x1과 x2가 같지 않으면 fx1과 fx2가 같지 않습니다. 이렇게 표현했고요. 그럼 위에 아까 봤던 것 같이 1이 갈 수 있는 건 4개, 2가 갈 수 있는 건 3개, 3이 갈 수 있는 건 2개로 표현이 가능합니다. 이게 곧 4p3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게 앞에서 배웠던 이제 함수의 개수였는데 이 함수의 개수가 좀 더 확장돼서 이렇게 왔어요.
이 표현을 잡읍시다. i보다 j, 즉 x1보다 x2가 크면 fx1보다 fx2가 크다의 의미를 보시면요. 얘는 뭐야? 정의역이네. 얘는 뭐야? 치역이네. 정의역의 방향과 치역의 방향이 같다는 겁니다. 정의역은 오른쪽으로 향하고 치역도 위아래로 향할 때, 오른쪽으로 향할 때 위로 이렇게 늘어나 있는 함수, 즉 이런 꼴 얘기가 되는 거고, 결국 이 얘기가 뭔 얘기예요? 증가함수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네, 이 방향이 바뀌면 감소함수냐고요? 그렇죠. 감소함수죠. 그리고 증가함수냐 얘기인데, 증가함수냐의 표현을 이렇게 한번 볼까요? 자, 1, 2, 3이었어요. 5, 6, 7, 8이었습니다. 내가 골라진 건 5와 7과 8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근데 1은 5로 갔는데 2가 8로 가고 3이 4로 가면 증가함수 얘기를 할 수 있나요? 없나요? 할 수 없죠. 왜? 7, 8의 방향이 바뀌었잖아요. 네. 그러면 어떻게? 만약에 5, 7, 8이 선택됐다면 1은 무조건 5로, 2는 무조건 7로, 3은 8로 이렇게 배열이 되는, 즉 교차점이 발생을 하지 않는다 라고 나와야 이게 증가함수 또는 반대로 표현된 감소함수의 표현이 되겠네요. 감소함수의 표현이 되겠네요. 그러면 우리는 뭐만 하면 됩니까? 네, 여기서 결론에 도달해 보면 나는 오른쪽 거 4개, 공역에서 4개, 4개 놓여있는 공역에서 3개만을 뭐만? 선택만 할 거예요. 그러고 났더니 배열은 누가? 배열은 자동으로. 제일 위에 건 위에 것끼리, 두 번째는 두 번째, 세 번째는 세 번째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, 선택만 하면 된다 라고 하니까 결국 뭐만 하면 되겠어요? 그렇죠. 조합으로 선택만 하면 되겠네요. 그래서 이 문제의 결론에 도달해 보면 이거가 정리됐다면 4개 중에서 3개만 선택하면 되는 거고요. 4C4는 4C3은 4C1과 같아서 4개입니다. 라고 해서 4번을 골라주시면 되네요. 이렇게 증가함수나 감소함수의 표현이 붙었을 때 나는 배열은 자동 배열이고 선택만 하게 되기 때문에 조합을 쓴다는 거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